10년 전부터 기아에서 기다려온 물건입니다. 확실히 다른 디자인과는 확연히 다르다. 나는 캐나다에서 사전 주문하게 만든 EV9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정말 대단해. 이 모델이 유럽에서도 출시되는지 알려주세요. 한국의 자동차는 정말 최고입니다. 기아의 대형 SUV 전기차 EV9이 지난 30일 전 세계 처음으로 공개되자 난리가 났습니다. 근사한 디자인과 손을 놓고 달릴 수 있는 자율주행 레벨 3를 적용한 EV9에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이 몰려들어 앞다퉈 보도하고 해네티즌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한해 유튜버는 EV9을 시물러보고 리뷰 영상을 올리며 놀라움을 나타냈습니다. Guys, hello to you from South Korea. We are in SEO, u l and it's absolutely exclusive moment right now because we're staying with you near all new Kia EV9, and this is insane. guys let's start with exterior design and first of all i want to talk with you about these beautiful wheels 21 inch wheels very unusual design and there are two types of such unusual design this one is first one and here you can see another one triangle design i love it here we can see some organic elements uh, we saw it for example in all new kia ev6 and now we see it here it's so aggressive, it's so beautiful. Just have a look on it. I think this is absolutely amazing. And also, if you're talking about front design, it's called like tiger face design, yeah? And I really feel tiger here. What about you? You feel how this car is massive, yeah? And also, if you're talking about

뒷좌석 탑승객이 서로 마주보고도 갈수 있습니다. 덩치가 큰 북미 고객들은 실내가 큰 SUV에 관심이 많은데 장시간 가야하는 긴 도로에서 EV9의 실내는 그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보였습니다. 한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를 중점적으로 소개했습니다. Big in here, isn't it? But then you'd expect it to be because this is a six seater, but there is also, of course, the option to configure it for seven. You get a bench seat in the middle row, and it also has a party trick. Look at this! If you opt for the two individual seats, as you can see, they rotate so all the passengers in the back can face each other. It's absolutely brilliant for family days out, but it does have. 또한 가장 주목받는 기술은 얼마 전에 제네시스 G 9 0에나왔다고 뺐던 자율주행 레베스를 기술인데 이는 테슬라도 제대로 구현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EV9 고속도로 모델에 넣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적용되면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 도로 주행 시. 운전자가 운전대를 잡지 않아도 앞차의 안전거리 차로를 유지하며 최고 시속 80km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1호의 EV9에는 두 개의 라이더를 포함해 모두 15개의 센서 정비 지도, 통합 제어기 등이 장착되었습니다. 이번 기아 EV9 출시는 특히 북미 시장에서 가장 큰 기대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에 기아의 북미 전략형 SUV 모델 텔루라이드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웃돈을 져야만 살수 있는 최고 인기 차종이 된바 있습니다. 텔로라이드는 미국 시장 조사업체 JD파워가 발표한 2023년 잔존 가치상 3열 중형 SV에서 최고의 모델로 선정되었습니다. JD파워 잔존 가치는 미국 소비자들이 차량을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이기에 그만큼 텔로라이드에게 높은 평가를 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대차 기한은 지난 2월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역대 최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데 14일 순위 조사 전문 매체 US News World r e p o r 는 현대차에선 산타페와 투싼, 기아에서는 텔루라이드와 EV6, K5가 각 부문 최고의 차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SUV가 크게 환호 받는 이 시점에서 대형 SUV 전기차 EV9의 등장은 북미는 물론 전세계인들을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EV라는 디자인을 보고 소울 형님 소울 대짜라고 하면서 유사하다고 말하고 있는데 최근 오히려 비슷하다고 말하는 것이 국내에서는 큰 홍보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고속도로를 주행하던 소울 차량 사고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27일 미국 폭스뉴스는 로스앤젤레스 인근 고속도로에서 바퀴를 들이받은 소울 차량이 찍힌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소울은 3미터가 넘게 떠오른 뒤 전복된 채로 바닥으로 떨어졌고 이후 반바퀴를 더 구른 후에야 멈춰 섰습니다. 사고로 봐서는 운전자가 최소한 중상을 입거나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가벼운 부상을 입고 멀쩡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죽을 수도 있던 이 사고에서 아무도 크게 다치지 않은 것이 놀랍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영상을 본 북미 네티즌들은 소울이 생명을 살렸다는 것에 감탄하며 저는 기아차의 구조적 무결성, 롤링보호, 그리고 바퀴가 다시 착지하면서 안정화되는 능력에 놀랐습니다. 이 차는 180도 돌았습니다. 기아차는 20년 전에 여러분들이 살수 있는 최악의 가장 싼, 가장 많은 쓰레기 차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아차를 탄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북미에서 소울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사주는 첫차 이미지로 각인되었는데 이 사고를 통해 안전한 차로 인식되면서 엄청난 홍보효과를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한 미국의 젊은 여성은 이 영상의 댓글로 나는 이틀 전에 내첫 차를 샀는데 그것은 기아 소울입니다. 이 비디오의 썸네일을 보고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운전자가 생명의 지장이 없고 경미한 부상을 안고 떠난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것은 내가 내 차를 더욱 사랑하게 만듭니다. 하루하루를 경이로움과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북미에서 자녀들의 첫 차로 안전함을 증명한 기어 소울 덕분에 소울의 형님이라 불리는 EV9까지도 안전하고 편안한 차라는 신뢰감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이미 지난 2021년 타이거즈가 GV80을 타고 큰 사고를 당했지만 차 안의 에어백 때문에 다리 부상만 입는 데 그치며 전 세계적으로 큰 홍보 효과를 불러온 바 있습니다. 돈한푼안 쓰고 엄청난 광고 효과를 본셈이었습니다 현대차계는 이제 북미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를 비롯한 전 세계 시장을 노리겠다고 했는데, 이브이나인의전 세계 기자들을 몰리고 대사특피되는 순간 일본에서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도이타 아키오 사장이 최근 자리에서 물러난 배경에 대해서 보도했습니다. 일본 자동차 업계는 66세인 아키오 사장이 70세까지 사장을 맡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도이타가 그를 앞서 자른 이유를 전기차 전환을 서두르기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외치며. 하이브리드가 중요하다고 외친 아키오 사장 덕분에 세계 자동차 1위 도요타는 전기차 시장에서 완전히 밀려버렸습니다. 아키오 사장이 잘못된 고집 때문에 한국차에게 전기차 시장을 내주게 되었다는 위기감까지 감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는 현대차 기아가 30일 EV9을 발표할 때 도요타 사장이 잘린 이유를 밝히는 기사가 나왔다는 것은 우연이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난 14일 현대차에 따르면 일본의 올해차 실행위원회가 주최하는 일본 올해의 차 2022-2023에서 전기차인 아이오닉 5가 올해 수입차를 수상했습니다. BMW iX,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르노 아카르나 등 쟁쟁한 경쟁 차종들을 이겼습니다. 그동안 한국 차를 일본 차보다 한수 아래로 보는 일본 소비자들과 업계에서도 전기차 에 있어서는 한국 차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근 자동차 평가 분야 오스카를 여게지는 미국 제디파일 발표에서 제네시스는 벤츠, BMW, 포르쉐 렉서스 등 독일과 유본 프리미엄 브랜드를 압도했습니다. 제네시스는 올해에만 JD파워 4가랑이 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이들이 주목하는 것은 북미 시장에서 오랫동안 1위를 달렸던 렉서스를 꺾고 제네시스가 압도적인 차이로 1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때 싸구려 차로 인식되었던 한국의 자동차는 이제 미래 시대를 선도하는 생명을 살릴 만큼 가장 안전하고 훌륭한 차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상 쓸망했습니다.